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갈라타사라이 대 코펜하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양팀 큰 부상 변수는 없습니다. 갈라타사라이의 홈 경기입니다. 이카르디, 자하, 메르텐스, 지에흐가 1, 2선이 강력합니다. 토레이라, 은돔벨레가 3선, 400은 견고한 편입니다. 객관적 전력은 강합니다. 코펜하임은 라르손, 엘류누시가 스리톱입니다. 2선은 견고하지 않고 400은 견고합니다. 즉, 이 경기는 갈라타사라이의 공격력이 코펜하임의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바이에른뮌헨 대 맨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뮌헨은 리그 3승 1무 0패, 맨유는 2승 0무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뮌헨은 3연승 이후 직전 레버쿠젠은 무승부를 기록한 반면 맨유는 최근 아스날 마이너스 브라이튼 상대로 연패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맨유는 근간이 되어왔던 수비에서 문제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 4경기 연속 멀티실점을 허용했습니다. 뮌헨도 노이어, 코망 등이 결장하고 있지만 이번 경기에 무시엘라가 복귀할 예정입니다. 수비가 흔들리고 있는 맨유 상대로 뮌헨이 한 점 정도 내주더라도 다득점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버 양상 속 뮌헨의 두 골차 이상이 예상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세비야 대 랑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비야는 리그 1승 0무 3패, 랑스는 0승 1무 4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비야는 개막 3연패 이후 직전 라스팔마스전에 올 시즌 첫 승리를 따낸 반면 랑스는 최근 3연패로 아직까지도 시즌 첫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세비야는 베테랑 센터백 세르히오 라모스가 세비야 소속으로 데뷔하자마자 클린시트 승리를 따냈다는 점이 긍정적인 반면 랑스는 아직까지도 반등 요소를 찾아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득점 접전 양상 속 세비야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네 번째 경기는 아스날 대 PSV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스날은 리그 4승 1무 0패, 아인트호벤은 4승 0무 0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유로파에서의 두 차례 맞대결에서는 모두 홈팀이 승리한 바 있습니다. 아인트호벤이 리그에서는 전승 행진을 질주하고는 있지만 아스날과 같은 유럽 최상위권 전력을 가진 팀을 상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사비 시몬스와 같은 자원이 이적한 상황 속에서는 어려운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아스날의 올 시즌 수비 조직력은 지난 시즌만 못한 것이 사실이지만 그래도 홈에서 멀티 득점을 기반으로 아인트호벤 상대로 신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버 양상 속 아스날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브라가 대 나폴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브라가는 리그 2승 1무 2패, 나폴리는 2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브라가는 올 시즌 리그에서도 벌써 2패를 허용하며 특히 수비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풀 전력이 나설 수 있는 상황이지만 핵심 자원 다수가 이적한 올 시즌 들어서는 지난 시즌과 같은 힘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나폴리가 원정에서도 분명 정배당을 받을 만한 매치업이지만 원체 유럽 대항전에서 별다른 강점이 없었던 나폴리이기 때문에 까다로운 포르투갈 원정에서 지진부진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경기는 소시에다드 대 인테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시에다드는 리그 1승 3무 1패, 인터밀란은 4승 0무 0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시에다드는 시즌 초반 꾸역꾸역 무패 행진을 유지했지만 주말 레알 마드리드 원정에서 1대2로 역전패했습니다. 인터밀란은 개막 후 4경기에서 모두 두 골차 이상의 격차로 승리하며 압도적인 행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본 전력에서도 인터밀란이 앞서는 가운데 소시에다드는 직전 경기 패배로 흐름이 끊긴 상황입니다. 인터밀란이 원정이라 하더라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만한 매치업이 될 것입니다. 오버 양상 속 인터밀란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